우리나라
전통음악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옛날 우리나라 백성들에게 친근한 음악은 풍물놀이다. 따지고 보면 우리 풍물놀이의 역사는 깊다고 할 수 있다.
우리 민족의 역사가 시작된 고조선 시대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가을에 하늘의 제사를 지내며
올 한 해도 무사히 잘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하옵니다.
단체로 춤추며 노래하였다는 기록이 있다.
수십 명이 함께 일어나서 손과 발을 맞추고 뒤를 따르며 춤을 추었다.
이때 흥을 돋우기 위해 쉽게 구하기 쉬운 막대나 통을 두드린 것으로 추측할 수 있다. 지금의 풍물놀이 형태를 갖춘 것은 조선시대입니다.
처음에는 마당놀이라고 했지.
농사 노고를 덜어주고 집안 평온을 빌었어.
조선 후기 남사당 패라는 전문 놀이 집단이 생기면서 하나의 완성된 문화예술로 자리 잡았다.
음악, 춤, 연극을 두루 갖춘 종합예술이라고 할 수 있지.
풍물놀이는 현대에 들어서서 사물놀이라는 새로운 놀이를 탄생시켰다. 풍물놀이와 달리 북, 꽹과리, 징, 장구 네 가지 타악기로 구성되어 있는데 넓은 마당에서 하는 풍물놀이와 달리 실내에 앉아서 공연할 수 있게 변형된 것이 특징이다. 사물놀이에 사용되는 네 가지 악기에는 상징과 소리 비유가 각각 담겨 있다. 징은 해를 상징하고 바람소리를 뜻하며 북은 달을 상징하고 구름을 뜻한다. 꽹과리는 별을 상징하며 번개를 뜻하고 장구는 인간을 상징하고 빗소리를 나타낸다.
네 가지 악기는 자연의 모습과 소리를 표현한 거네요.
그렇지. 우리 역사 기록을 보면 신기한 악기에 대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삼국유사와 삼국사기의 기록을 보면 신라 신문왕 때의 일이다.
전하, 바다에 이상한 섬이 떠올랐습니다. 그 섬의 낮에는 두 쪽으로 갈라졌다가 밤이 되면 하나로 합쳐지는 이상한 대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내가 직접 가보리다.
신문왕이 섬으로 가자 그로부터 일주일 동안 천둥번개가 치고 폭풍우가 몰아치더니
우와, 이게 무슨 조화냐.
저게 뭐냐?
용이 나타났다.
대나무가 하나로 합쳐질 때 잘라 피리를 만들어 불면 나라가 화평해질 것이다.
신문왕은 용의 말대로 베어온 대나무로 피리를 만들어 왕실에 보관하였으며 보물이니 잘 지켜라.
나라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그 피리를 불어 어려운 일을 해결하였다고 한다. 사람들은 이 신기한 피리를 만파식적이라고 불렀다. 만가지 어려움을 가라앉히는 피리라는 뜻이다. 이 대나무 악기는 고구려와 백제에서도 사용한 오늘날의 대금이라고 추측하고 있다. 우리나라 최고의 대금 연주자로 박연이 손꼽힌다. 박연은 세종대왕을 모셨지. 거문고를 만든 왕산악, 가야금을 만든 우륵과 더불어 박연은 우리나라 3대 악성으로 불리우는 인물이다. 박연은 우리나라 전통음악에 많은 업적을 남겼다. 편경이라는 악기를 만들었고 악곡개정, 아악, 향악, 당악, 용계조정 등 궁중악을 정리했다. 궁중에서 쓰이는 음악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종묘제례악은 역대 임금의 제사를 지낼 때 의식을 장엄하게 치르기 위해 연주되는 음악으로, 문묘제례악은 유교를 숭상한 조선시대의 공자 및 그 제자를 모시는 사당에서 제사를 지낼 때 연주하는 음악이다. 제사뿐만 아니라 연회 등에서도 음악이 쓰였는데 흥겨운 연회에서는 여민락을 연주하였다.
풍악을 울려라.
여민락은 백선과 더불어 즐기자는 뜻으로 그 노랫말은 지금까지도 전해 내려오고 있다. 왕이나 왕세자가 행차할 때에는 수제천이라는 음악이 연주되었다. 궁중음악은 거리를 행진할 때도 연주를 하였는데 불, 취, 두드릴, 타, 자를 써서 취타라고 하였으며 왕의 행차나 군대 행진에 쓰이는 것은 대취타라고 한다. 행진곡이기 때문에 씩씩하고 웅장하며 역사가 깊어 그 뿌리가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전통음악으로 신라시대의 향가가 있는데 민요적, 불교적인 내용이 담긴 노래이다. 고려시대의 가요는 비교적 긴 노래가 많은데 이처럼 긴 노래를 장가라 한다. 향가나 가요는 일정한 사회 계층의 노래인 반면 조선시대의 시조는 왕에서 일반 백성까지 즐기던 시가이다.
현재도 간혹 공연장이나 방송 등에서 들을 수 있다.
조선시대 선비나 기생, 전문 소리꾼들이 창으로 시조를 부르기도 했지만 박자가 너무 느려 지루하다고 하여 지금은 거의 부르지 않는다. 가곡은 고려 말에 생겨 조선시대까지 상류층에서 즐겼던 음악이다. 가곡은 노래하는 사람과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으로 구분되는데 예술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는 성악곡이다.
연주음악은 시나위와 산조가 있다. 시나위는 무당이 굿을 할 때 흥을 돋우는 음악이다. 산조는 판소리와 시나위 가락에 장단을 넣어 연주하는 즉흥적인 음악으로 조선 후기에 생겼다. 이 밖에도 입으로 전해오는 구전민요, 일을 하며 부르는 노동요 등 여러 종류의 음악이 있다. 놀이와 무용을 함께하는 유희요, 장례 등 의식을 치를 때 부르는 의식요 등이다.
알고 보니 몰랐던 노래가 많네요.
지금까지 많은 전통음악이 전해 내려오고 있지만 일부는 시대가 변함에 따라 점차 외면당하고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들도 잊혀져 가고 있다. 그러나 지금 세계로 퍼져나가는 K-팝 같은 우리나라의 음악도 우리 조상의 옛 음악 같은 든든한 바탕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거야.